짠! 안녕 윤깅이들. 오늘 외출하려고 한번 카메라를 틀어봤어요. 일단은 오늘 제가 외출하면서 살짝의 룩북을 보여줄 예정이라서 화장 부분을 살짝 빠르게 해볼게요. 둘, 셋! 짠! 어때요? 제가 지금 무슨 톤을 할 건지 예상이 가시나요? 겨울 쿨 톤. 왜냐? 지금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죠. 엊그제 제가 지금 가을 웜 톤 영상을 찍었는데 추워서 홍조가 생긴 느낌의 화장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겨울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나가기 전에 룩북을 살짝쿵 끼려왔습니다. 윤깅이들이 룩북을 계속 가져와 달라고 댓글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제 옷장에는 빈티지에서 산 옷들이 많고 제가 마음에 들고 자주 입는 옷들은 꽤나 가격이 있어서 어린 윤깅이들한테는 살짝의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부담이 될까봐 계속 미루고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가성비는 있는데 옷장에 있는 그런 스타일은 좀 담은 룩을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에이블리 장바구니를 계속 넣고 있었어요. 지금 저번에 베이델리랑 라이브 방송을 했었잖아요. 근데 입으면서 저랑 너무 핏이 잘 맞고 제 취향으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꽤 많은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든 생각이 윤깅이 생각들이었어. 아, 베이델리에서 선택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에이블리 안에서 또 베이델리 코디들로 룩북을 살짝 보여주면서 외출 준비를 하려고 영상을 틀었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죠? 아 맞아. 그리고 이번에 에이블리 블랙 프라이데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른 이 베이델리 룩에서 중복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전용 쿠폰까지 받을 수 있게끔 마련을 해두었습니다. 저는 뭔가 룩북을 찍어도 싸게 샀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있어가지고 꼭 할인 쿠폰을 준비해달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베이델리 그때 라이브 때 윤깅이들이 와가지고 엄청 많이 봐주고 또 구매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덕분에 제가 이벤트랑 윤깅이들을 위한 혜택까지 더 가져올 수 있었거든요. 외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옷을 하나씩 꺼내볼 건데 윤깅이들도 내가 오늘 뭘 입고 갈 것 같은지 예상하고 한번 댓글 달아줘. 이렇게 화장은 완전 겨울 쿨 톤으로 다 해줬고 오늘 뭘 입을지 한번 같이 골라보자고요. 짜잔! 외출을 하기 위해 옷을 골라보겠습니다. 요즘 해가 빨리 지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 착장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착장은 힙한 연말룩입니다.
첫 번째 룩! 이태원, 한남 이런 데 가면은 이런 늦은 언니들 많이 보잖아요. 지금 제가 자주 보는 힙한 꾸안꾸 느낌 그 자체. 퍼 자켓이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고 어디든 잘 어울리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장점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카라 디자인이 돼 있어서 과하게 힙하지가 않아가지고 데일리로도 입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안에 이렇게 나시, 이런 기본 나시나 기본 티에 이렇게 걸쳐 입으면은 바로 힙한 느낌이 더해지는 게 너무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이런 퍼 자켓 아우터인데도 진짜 가성비 좋게 나왔어요. 진짜 괜찮지 않아? 이렇게 안에는 나시 이렇게 입어주었고 가릴 거고 팬츠는 이걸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데크 거의 벨트고요. 그리고 이 부츠는 댐 건데 얘는 살짝 조금 가격이 세요. 힘들어. 아 맞아. 가방을 안 보여줬어. 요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오늘은 가을, 겨울 FW에 잘 어울리는 요 스웨이드로 들어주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가격도 5만 원대래. 진짜 괜찮지? 이런 고급스러운 스웨이드거든요? 근데 5만 원대야. 첫 번째 착장 어떠신가요? 가성비 첫 번째 착장 완료! 짠! 이렇게 해주어서 저는 또 이렇게 나시 아무거나 걸쳐서 입어도 예쁘지만 추울 때가 있잖아. 올려줬을 때 너무 예쁘죠? 총총총총. 뿅! 이거는 두 번째 착장. 일단은 포인트는 먼저 이 바지를 좀 이렇게 내려 입어야 돼요. 그래야 조금 힙함이 가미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꼭 포인트로 아셔야 되고요. 베이델리 가디건, 베이델리 셔츠, 베이델리 가방, 베이델리 바지, 그리고 이거는 카키 포인트 벨트, 이거는 일본 브랜드의 그라운즈 신발입니다. 윤깅이들이 데이트 때 뭘 입고 갈까요? 뭘 입고 갈까요? 라는 문의가 정말 많거든요. 윤깅이들 맞춤 코디를 말아왔습니다. 제가 평소에 테토룩을 좋아하지만 가을 타나봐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테토녀가 에겐녀 흉내를 낼 수 있는 그런 코디 해봤어요. 뭔가 오늘은 조금 감성 타고 분위기 있고 무드 있는 룩을 입고 싶을 때는 이 룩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디테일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이 니트 가디건은 엄청 다양한 컬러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엄청 보들보들하고 편한 착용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심볼 자수가 있는데 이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V라인 넥을 너무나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대로 그냥 가디건만 걸쳐도 예쁘지만 저처럼 셔츠 레이어링을 해주면 더 데이트룩 느낌 물씬 난다는 거. 그리고 이 안에 입은 체크 셔츠는 슬림한 핏이라서 이렇게 가디건이랑 함께 레이어드 해주기에 너무 제격인 셔츠랍니다. 그리고 이 컬러감이 일부러 이 컬러를 골랐거든요. FW인 만큼 가을가을 겨울겨울한 느낌으로 골라봤습니다. 컬러는 윤깅이들 마음대로 골라보세요. 바지는 이런 와이드한 벌룬 핏으로 입어봤고 약간 진청 컬러라서 위에 뭘 입어도 너무 예쁘거든요. 데일리로 입을 수 있게끔 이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에겐녀라고 했잖아요. 그 에겐녀는 이런 보부상백으로 나를 좀 아담하고 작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포인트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코디한 가방은 스웨이드 버전인데 보부상백이면 무거운 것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얘는 스웨이드 가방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가벼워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리고 데이트룩을 끝내봤으니까 이제는 조금 마실룩, 좀 편한 룩, 데일리 룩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트로 짠! 짜잔! 어때요? 너무 귀엽죠? 가방도 매줘야겠죠? 데이트인데 또 너무 후질근하게 가고 싶진 않으면서 꾸안꾸는 지키고 싶으면서 그런 느낌. 또 마실룩으로 추천하는 코디인데요. 윤깅이들이 제가 저번에 라이브를 했을 때 트레이닝 세트를 엄청 많이 사더라고요. 주문량 1위였을 정도. 그래서 이번에 룩을 꼭 추리닝 제일 예쁜 걸로 가져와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마실룩을 가져온 겁니다. 지금 마실룩을 하려고 이렇게 추리닝에 입었지만 이 무스탕이요. 이런 느낌으로 땅 해서 하는 원래 아주 고급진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 무스탕 자켓은 사실 다르게 코디하면 정말 고급스러워지는 아이라 연말 모임 갈 땐 평소 데일리하게 데이트 룩으로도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무스탕 자켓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꼭 하나씩은 쟁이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무스탕이에요. 그리고 얘를 벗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추리닝인데 핏이 진짜 예뻐서 얘로 가져왔거든요. 뭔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차라리 아방한 핏을 더욱더 선호를 해가지고 이걸로 가져와봤어요. 지금 제가 너무 덥고 숨이 차요. 왜냐, 이게 양기모거든요? 이게 상하의 둘 다 양기모 버전이라 지금 너무 더워요. 진짜 따뜻합니다. 올 겨울 대비 완료! 그래서 요즘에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 그 예쁜 거 중에서 더 추워지면은 따뜻한 걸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꼭 하나씩은 쟁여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거 가방은 요걸로. 이게 무너짐 없이 엄청 탄탄해요. 그래서 너무 귀엽지? 윤갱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이걸로 사왔어. 그리고 저는 제가 이런 후디를 어떻게 또 소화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봤는데 코트도 예쁜 거를 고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진짜 가성비 좋은데 너무나도 예쁘고 재질도 좋고 고급스럽고 핏도 예쁜 코트를 찾았다. 얘다. 저는 아마 이것까지 입게 되면은 더워서 이제 열사병에 걸릴 것 같아요. 이번 겨울 저는 끄떡 없어요. 입어주면 완전히 또 살짝의 가격이 나가는데 어쨌든 그냥 아무런 화이트 신발과 매치를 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둘 다 핏이 너무 예쁘고 재질이 탄탄하다 보니까 그냥 이런 코트랑 입어도 너무 지금 소화가 잘 되는 거지. 이렇게 바로 매치를 하면 또 다른 느낌이 나죠? 이대로 사실 한남동도 갈 수 있다. 울이 함유된 캐시미어 코트고요. 캐시미어 원단으로 된 건 정말 비싼 거 아시죠? 그리고 단추가 이렇게 더블로 되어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컬러가 무난해서 데일리로 입기 정말 좋고 살짝 그 몽환적인 그 컬러가 너무 잘 뽑혀서 계속 손이 가는 코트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완전 그런 모던한 코트 핏보다 이 끈도 있어요. 걱정 마세요. 섹시한 핏이어가지고 힙한 느낌도 나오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이걸 선택했습니다. 힙한 느낌이 조금도 없으면 안 돼, 나는. 그래서 이 코트가 저의 니즈를 다 맞춰줬어요.
그래도 조금 꾸안꾸를 유지하고 싶어서 이대로 입고 가겠습니다. 윤깅이들이 생각한 그 착장과 저와 텔레파시가 맞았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소개한 이 의류들 기획전도 준비해봤거든요. 지금 에이블리 블프 기간이라 할인율도 진짜 큰 상태인데 윤깅이들을 위한 중복 쿠폰까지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꼭꼭 최저가로 구매하세요. 윤깅이들을 위한 영상! 다들 올 겨울도 따뜻하게 준비해보자고요. 저는 더울 정도로 너무 따뜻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같이 나가볼까?
Take my mind and run with you.